안녕하세요. 사주로 풀어쓰는 인생 이야기. 아, 지난번에 첫 번째 시간으로 사주 명리를 제가 접한 이유와 그 다음에 명리를 알면 좋은 점을 저 나름대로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첫 시간이라 좀 약간 버벅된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어서 예, 음양의 이치에서 음양이란 우주 만물을 만들어내는 상반된 성질의 두 가지 기운이고, 이 우주 만물은 이 음, 양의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뭐 기나 이런 어떤 기운이나 모든 물질 이런 것 등이 음양의 균형을 추구한다고 이렇게 저 나름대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것을 공부를 할 것이냐면은, 자, 먼저 오행의 이치에 대해서 오늘 공부할 건데, 먼저 오행의 이치에서 오행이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오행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것을 예, 말씀드린 다음에 이런 기본적인 이론을 해야만 나중에 제사주팔자하고 그 다음에 실제 예, 발생했었던 여러 가지 이렇게 뭐 운, 운과 행, 뭐 좋은 일과 나쁜 일, 뭐 이런 것 등을 한번 대입을 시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행의 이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먼저 오행 설명을 드리면은 오행이라는 것은 우주 만물을 만들어내는 다섯 가지 원소를 말하는데, 그 원소가 바로 예, 목, 화, 토, 금, 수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우주 만물은. 그래서 이 중에서도 오행도 먼저 음과 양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오행도 마찬가지로 예, 음의 기운이 있는 것과 있고 그 다음에 양의 기운이 있는 거가 있는데, 여기서 목, 화, 그 다음에 토는 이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토 중에서 토가 이제 네 개가 있는데, 에, 이것은 그 이제 토 중에서 무토하고 술토는 양의 기운이고, 그 다음에 미토하고 축토는 음의 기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절로 말하면은 이 목은 봄의 계절을 말하는 거예요. 목은 봄의 계절. 그러면 화는 여름의 계절. 그 다음에 이제 이 토는 봄과 여름, 여름과 가을 사이에 그 환절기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 환절기에 해당되는 거고, 금은 가을의 계절, 수는 겨울의 계절에 그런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이제 오행에 있어, 있어서도 같은 목이라도 양목이 있고 음목이 있고 화도 양화가 있고 음화가 있고 모든 게 다 이렇게 물질은 음과 양으로 구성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목화, 목과 화, 그 다음에 토 중에서도 무토, 술토, 그 다음에 금과 수, 그 다음에 미토, 축토는 음의 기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기는 무토, 술토, 미토, 축토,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 여기에 보면은 제가 처음에 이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만세력을 다시 한번 보며 보고 와서 이 내용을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세력이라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만세력이 되는 건데, 아, 아주 이걸 생성하기 위해서는 요즘은 어플을 통해서 이렇게 생성이 다 된다고 해요. 예전에는 이제 이 명리학을 보는 사람들이 이제 책을 통해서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그 사람의 생년월일을 가지고 이와 같이 사주팔자를 이 글자를 끄집어냈는데, 지금은 이 만세력이 어플에 의해서 본인의 생년월일시를 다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여기서 쫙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글 플레이 스토어 다 아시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여러 가지 앱을 다운받을 수 있다는 거. 여기서 이제 만세력이라고 치면은 여러 가지 어플이 나와요. 어플이 나오는데, 저는 지금 이 어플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빨갛고 참 이렇게 색깔이 빨갛고 눈에 확 띄죠? 예, 이러한 어플을 쓰는데 이게 만세력 설명서예요. 예, 이 부분은 뭐 내가 내 사주팔자를 이렇게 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의 대운, 그 다음에 나의 격, 그 다음에 뭐 십이운성, 뭐 십이신살 뭐 이런 것 등등이 나에 대해서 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까지는 이제 무료인데, 나중에 이제 이 앞날의 것, 현재가 아니라 나의 이제 일주까지는 다 이게 본인 여기서 해석을 해주는데, 나의 미래는 돈을 뭐 칠천 원인가 얼마 한 달에 내야만 그걸 미래를 볼 수 있는데, 제가 그래서 돈을 이제 여러 사람 거를 한번 보준, 봐준다고 생각하고 한 삼 개월치를 끊어가서 제 거를 봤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이렇게 아주 뭐 평범하게, 그러니까 두리뭉실한 그런 일반화된 내용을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보다 더 구체적으로 나의 앞날을 한번 에, 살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 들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만세력 설명서 있고 뭐 천을귀인 뭐 이래가지고 어플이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저는 이제 백만 이상을 다운받은 어플을 이거를 눈에 띄길래 이걸 다운받았습니다. 그래서 생년월일을 넣으면 나의 사주팔자가 자동 생성되는데 이게 바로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런 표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에, 녹색이 두 개 있고 검정색이 있고 흰색이 두 개, 아, 에, 노란색이 세 개 있죠. 이게 이제 사주팔자의 에, 오행에 해당되는 십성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이론적으로 알아야만 내 사주팔자와 내 실제 어떤 해운에 대해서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 예, 여러분들도 이게 이제 궁금하다고 하면은 이런 만세력을 알 수 있는, 예, 끄집어낼 수 있는 어플을 먼저 설치를 해라. 이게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유튜브를 열어보는 것도 돈이 나간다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런 거 없어요. 내가 필요한 프로그램을 사는 경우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남이 이렇게 해놓은 그 유튜브 이런 거를 열어본다고 해서 돈이 나가는 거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설명을 했고 다시 오행의 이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목, 화, 토, 금, 수 오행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 그 오행 중에서도 또 양의, 양의 오행이 있고 음의 행이 있다. 그 양의 행은 양의 오행 중에서 양의 기운은 목화, 그 다음에 토 중에서 두 개. 그게 바로 무토와 술토고, 그 다음에 음의 기운은 예, 금과 수. 그래서 이거는 이제 목은 봄, 화는 여름, 그 다음에 토는 환절기, 예, 봄과 여름 사이, 그 다음에 가을과 겨울 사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금은 가을, 수는 겨울이다. 그래서 이 오행은 생극제화의 관계를 이루고 있다. 이 생극제화라는 것은 서로 도와주고 이 생이 서로 도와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극은 상대방의 것을 내가 이렇게 원하는 것, 상대방한테 내가 원하는 것, 즉, 즉 뭐냐면은 극한다는 것은 이렇게 뭐 뺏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 예, 그 다음에 재화, 그 다음에 이런 거를 통해서 어떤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그런 관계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오행이라는 것은 그냥 단지 이렇게 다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 원소가 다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화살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있죠. 이렇게 돌지요. 이게 순환을 하는 거예요. 순환을. 그래서 이게 끝이 없다. 종착이 없다. 이게 이 기운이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장을 설명을 드리면은 아, 좀 더 이해가 쉽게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또 갑자기 아까 오행에서 십성이라는 게 나왔잖아요. 예, 오늘은 이제 십성까지만 할 건데, 이 십성이란 뭐냐면은 오행이 아까 그랬죠. 처음에 오행 중에서도 갑이 양이 있고 음의 기운이 있다. 그러니까 목도 양과 음이 있고, 그 다음에 화도 음양이 있고, 토도 음양이 있고, 에, 금도 음양이 있고, 수도 음양의 기운이 있다. 그래서 이게 각자 오, 오가 두 개씩이니까 오, 이, 십 해서 열 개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이 천간은 열 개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게 바로 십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성의, 에, 가지고 있는데, 그 십성은 누구나 다 아까 그 만세력에 집어넣으면은 이와 같이 이렇게 다 나와요. 그래서 십성을 나오, 십성을 먼저 이렇게, 에, 끄집어내본 다음에 이 여기서 이제 본인 거를 보는 거예요. 보면은 자, 뭐가 있냐면 십성에서 갑과 을이 있죠. 갑과 을. 자, 여러분들 그 육십갑자, 육십갑자라는 것이 있어요. 육십갑자. 육십갑자 많이 들어봤죠? 네, 육십갑자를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육십갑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들어봤을 거예요. 육십갑자라는 것은 예, 갑을, 병정, 여기 있죠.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해서 열 개. 이게 이제 천간이라고 해요. 천간. 그 다음에 지지라고 또 있어요. 지지는 열두 개로 이루어졌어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왜 예를 들면 무슨 쥐띠다, 소띠다, 뭐 범띠다, 뭐 토끼띠다 이런 띠 들어보셨죠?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자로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 열두 개. 그래서 천간 열 개와 지지 열두 개가 결합을 하는 거예요. 예, 결합을 하는 게 그게 이제 그 해가 되는데, 이게 이제 예를 들면 맨 위에 일 번 갑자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번 을축년이 되고, 들어보셨죠? 병인년, 병, 정묘년, 무진년, 기사년 이런 게 있는데, 이 육십갑자가 꼭 그 연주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연주, 월주, 일주, 시주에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보면은 이거입니다. 자, 이게 이제 저의 사주팔자거든요. 이 사주팔자인데 여기에 보면은 에, 시주 요 오른쪽서부터 이게 이제 한자로 돼가지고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읽는 것이 편해요. 그래서 연주, 월주, 일주, 시주가 모두 천간, 천간의 열 글자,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중에서 열 개. 그 다음에 지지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 중에서 나의 사주팔자는 뭐냐? 자, 그러면은 신축이 되는 거예요. 신축. 그러면 내가 신축년에 태어났고, 그 다음에 임진. 자, 임진이라는 것은 뭐라고 하냐면 임진월에 태어났고, 그 다음에 을미, 을미 일에 태어났고, 그 다음에 갑신, 갑신 시에 태어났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여기 여러분들 뭐 들어봤죠? 을미, 여러분 뭐 을미사변 들어봤죠? 뭐 이런 거. 이게 다 이제 그 해에 해당되는 건데, 이게 이제 사주팔자의 구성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 이해가 좀 안 될 것 같아서 먼저 앞에 내용을 한번 살펴봤어요. 그래서 다시 자, 오행의 이치는 서로 이렇게 보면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행은 이렇게 서로 도와준다, 생해준다. 금이 수를 생해주고 목이 화를 생해주고 화가 토를 생해준다. 서로 생해준다는 것은 도와준다는 거예요. 도와줘가지고 그 기운을 계속 유지하거나 또 그 기운이 더 세게 하게끔. 아, 먼저 이제 그 천간과 지지라고 아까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 천간은, 천간은 하늘을 뜻하고 지지는 땅을 뜻하는데, 천간은 정신을 말하는 거예요. 정신, 기운, 기운. 눈에 실체 보이지 않는 것. 자, 우리가 이제 머릿속으로 이렇게 보면은 어떤 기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사람마다. 오늘은 그냥 괜히 나도 모르게 푹 꺼지는 그런 기운, 뭐 우울해지는, 우울해지는 기운, 또 갑자기 이렇게 밝아지는 기운, 이런 것이 바로 천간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지의, 지지는 우리가 이제 실제 사람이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자, 그런 일들이 뭐 예를 들면 목은 뭐 일, 목은 나를 말하는 거고, 예를 들면 화는, 자, 이거는 이제 목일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목일간인 사람은 목은 본인이 이제 해당되면은, 해당되면은 이제 거기에 화가 들어있어요. 화는 이거 이제 일, 뭐, 그 다음에 토는 흔히 토는 에, 재물, 재물, 금은 명예, 명예, 직장, 직업, 뭐 이런 걸 말하는 거고, 수는 일반적으로 인성, 공부를 말하는 거예요. 공부, 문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은 목은, 목을 나라고 봤을 때, 목을 나라고 봤을 때, 이걸 이제 비견 겁재라고 하는데, 나라고 보고 했을 때, 화는, 화는 식신, 일, 일, 토는 돈, 그 다음에 금은 명예, 그 다음에 수는 에, 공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내가 화일간이, 화일간으로 태어났다. 그럼 그 사람은 반대로 화, 토가 화의 역할을 하니까 토가 다시 이 사람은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금이 돈이 되는 거고. 그런데 이러한 관계가 있어서 어느, 어느 일간에 태어나든 이렇게 다 그것은 똑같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먼저 오행의 이치를 대략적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해를 잘 하려면은 이 나중에 이제 제, 저의 이 사주팔자를 보고 저의 이제 사주 이 팔자의 내용을 보면서 해야 이 오행의 뭐 이해 같은 거, 사주팔자 천간지지가 어떻게 됐다 이런 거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이제 뭐 제가 하는 공부기 때문에 에, 이걸 듣는 분들은 뭐 잘 이해가 되지 않겠지만 아무튼 그런 식으로 흐름에 의해서 내 사주팔자를 가지고 나의 운명을 알 수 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앞으로 여기 이제 이 만세력에 따른 내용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 그래서 이제 이 만세력이 바로 어떤 의미냐면은 음양과 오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만물의 우주의 우주는 그 중에서 천간과 지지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주팔자가 그와 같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